어, 음악만 들어도 정말 힘이 나고 기분이 좋아지는데 이 음악처럼 힘이 나고 기분 좋은 소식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오신 분이 계십니다. 정부에서 직접 달마다 새롭게 달라지는 정책들을 발표하는 정책 달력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함께 해주시는 분이 계시죠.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하는 정책 달력 이천이십사 년 유월호 국민소통실 뉴미디어 소통지원과 이새하 주무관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아주 시원하게 입고 오셨습니다.
네, 오늘 날씨에 맞게 시원하게 좀 입고 왔습니다.
아우, 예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주무관님 어떻게 여름 좋아하세요?
네, 여름 좋아합니다. 특히 여름 휴가를 좋아합니다.
여름 휴가를 좋아하세요? 여름 휴가 뭐 계획 잡으셨어요?
네. 아직 잡지는 못했는데요. 이제 서서히 좀 잡아보려고 네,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야, 우리 주무관님 같은 경우는 워낙 고급 정보를 많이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름 휴가 진짜 알뜰하게 좋은 데 다녀오실 것 같아요. 어때요?
네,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요.
네.
제가 이 꿀팁 모두 방출하겠습니다.
<laughs> 휴가지에서 만나실 수 있어요, 이분을.
네. <laughs>
<laughs> 예, 오늘 정보를 다 같이 여러분이 공유를 하시면. 그래서 오늘도 아주 유용한 정보들, 고급 정보들 이제 알려주실 텐데 그 전에 우리 주무관님께서 해주실 일이 있습니다. 바로 전에 저희가 에스에이티를 내드렸는데 물론 많은 분들이 좀 맞춰주고 계시긴 하지만 더 많은 정답자들이 오시라고 힌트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짧게 문제 다시 한번 내드리면 휴일과 휴일 사이에 평일을 일컫는 말, 흔히 우리가 무슨 무슨 데이라고 합니다. 휴일 사이에 끼어있는 평일을 이르는 말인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발렌타인데이, 이 번 치즈버거 데이, 삼 번 샌드위치 데이, 사 번 오늘 점심은 부장님이 쏜 데이 중에 정답이 있는데 힌트 좀 부탁드려요.
네. 빵과 빵 사이에 뭐 야채도 들어가고 샐러드도 들어가고 뭐 햄도 들어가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어, 이거 좋아하세요?
네. 네.
이 안에 뭐 넣는 거 가장 좋아하세요?
저는 그 감자 샐러드 이런 것들 넣는 거 좋아합니다.
아, 이 안에. 아, 감자도 맛있어요.
네.
주무관님도 뭐 부장님이 쏜데이면 되게 좋으시겠어요. 그죠?
네, 뭐 좀 이따 저에게 정답 발표할 기회를 주시면 제가 좀 정답을 바꿔볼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뭔가 좀 맺히신 게 있는 것 같은데 <laughs> 표정이?
<laughs>
<laughs> 어, 부장님과 무슨 일이 있으신가? 예, <laughs> 그럼 그거는 좀 기대를 하면서 이따 들어보도록 하고 이번 정책 달력 유월호 핵심 키워드부터, 키워드부터 시작을 해보죠.
네. 네, 유월호 핵심 키워드는 기억과 감사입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영웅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는 유월입니다.
기억과 감사. 어, 키워드 너무 좋습니다.
네.
말씀하셨듯이 유월은 정말 큰 의미가 있는 호국 보훈의 달인 거잖아요.
네.
관련해서 소식들 갖고 오셨나요?
네, 가지고 왔습니다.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서 국가유공자분들께 국내 항공료, 문화시설, 택배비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항공료 혜택을 말씀드리면요. 국내선 항공료를 유월 한 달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국가보훈 대상자와 동반보호자 일 인까지 국내선 항공료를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하고 에어부산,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진에어항공사도 보훈 대상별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항공료를 할인합니다. 예약 방법은 항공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항공사 누리집 또는 콜센터로 문의 예약하시면 됩니다.
아, 유월 국가 호훈, 호국 보훈의 달 보훈가족 특별 혜택 알려주고 계신데요. 국가 유공자에게 항공료 혜택 관련한 거 지금 알려주셨어요.
네. 네, 다음으로는 문화시설 혜택인데요. 에버랜드에서는 유월 한 달간 국가보훈 보훈 대상자 본인과 선순위 유족에게 일 회 무료 입장과 동반 일 인에게 입장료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드립니다. 또 서울 남산 케이블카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에버랜, 에버랜드 서울 남산 케이블카 이용 방법은 각 매표소에 국가유공자증 또는 국가유공자, 유공자 유족증을 제시하시면 됩니다.
네, 문화시설 할인 알려주셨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택배비 혜택인데요. 씨제이 대한통운에서는 나라사랑 택배 서비스를 유월 한 달간 국가보훈 대상자 본인과 선순위 유족에게 무료로 제공합니다. 씨제이 대한통운 고객센터 일팔오오에 이팔일팔 번으로 전화하셔서 택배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할인 혜택들이 참 뭔가 세심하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국가유공자 또 그 유구조, 유가족분들에게 이런 혜택 제공하는 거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과 보훈 가족분들께서도 일상 속에서 자긍심을 가지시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보훈가족들 복지 증진을 위한 준비되고 있는 정책도 있을까요?
네, 국가유공자 예우와 복지 증진을 위해 국민 누구나 쉽고 자유롭게 보훈 기부에 참여할 수 있는 보훈기금법 시행령 개정안이 유월 중 공포와 함께 시-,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기존에는 기부금 모집과 접수에 관한 구체적인 규정이 없었고 또 기부자가 희망하는 사용 용도를 지정할 수 없어서 기부를 하고 싶어도 그 절차를 추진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번 개정안을 통해 기부금의 모집과 접수, 관리에 관한 규정을 명확히 하고 기부자가 사용 용도를 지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호국 보훈의 달을 계기로 보훈 기부 전용 누리집 공개랑 보-, 본격적인 보훈 기부 프로젝트도 유월 중에 시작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훈 기부에 참여할 수 있는 시행령 개정안이 유월에 어, 공포가 되는군요.
네.
보훈 기부 프로젝트 이거 함께 하고 싶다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아직은 준비 중에 있는데요. 유월 중에 관련 내용을 국가보훈부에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유월에 이 발표를 좀 기다리셨다가 평소에 마음에 갖고만 계셨던 분들 그 감사함을 이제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네요. 자, 유월부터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는 것 아까 말씀하셨던 여름휴가 있습니다.
네.
여름휴가를 위한 어, 유월 여행 가는 달이 다시 찾아왔나요?
네, 맞습니다. 지난 삼월에 이어서 유월에 여행 가는 달이 다시 찾아왔는데요. 숙박, 교통, 놀거리 등 더 풍성한 혜택으로 돌아왔습니다. 먼저 숙박 할인권은 비수도권 호텔, 리조트, 펜션 등 숙박시설을 칠만 원 이상 예약, 예약하시면 삼만 원을 할인받고 이만 원 이상에서 칠만 원 미만 숙박을 예약하시면 이만 원을 할인받으실 수 있어요. 할인권은 유월 삼십일까지 발급받으실 수 있고 숙박 이용은 칠월 십사일까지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숙박세일 페스타 누리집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어요. 또 관광열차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국내 항공권, 반려, 국내 항공권 반려동물 운임비용 면제, 여행 프로그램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 등 다양한 혜택과 함께 국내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할인권이 모두 소진되면 조기 종료되기 때문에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미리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신청 방법, 사용 기간 등 자세한 내용은 여행 가는 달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어, 숙박 할인권 역시 또 들고 오셨고 또 하나 관광열차 할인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요.
네.
이게 자세한 내용 여행 가는 달 홈페이지가 있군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도 신청이 가능할까요?
네. 네, 가능합니다.
어, 그래요. 조기 소진은 안 됐고요.
네. 네.
빨리들 가셔야겠네요. 주무관님의 여름휴가 계획도 궁금한데 마음에는 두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아직 결정은 안 했다고는 하셨지만 뭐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있을까요?
네. 네. 올 여름 휴가지는 너로 정했다! 네. 여름휴가 고민하고 계신다면 시원한 숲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국립자연휴양림을 추천드려요. 전국 사십오 개 국립자연휴양림의 여름 성수기 이용 신청을 다음 주 월요일이죠. 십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십칠 일 오후 여섯 시까지 받습니다. 여기서 여름 성수기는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를 말합니다. 신청은 숨나들이 누리집에서 하시면 되는데요. 검색창에 치실 때 숨나들이 여기에서 이를 영문으로 치시면 됩니다. 신청을 하시면 추첨을 통해 당첨자를 선정하고 결과는 이십 일 오전 열 시에 발표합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이십육 일 오후 여섯 시까지 시설 사용료를 결제하시면 됩니다.
전국 국립자연휴양림 여름 성수기 신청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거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슬라생을 제가 진행하고 나서 처음으로 출연자께서 우리 보이는 라디오를 통해 청취자에게 삿대질을 한 <laughs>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지만 그 삿대질이 마음에 애정이 가득 담긴 그런 삿대질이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아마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네.
하트 쏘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마음으로 받으셨을 것 같아요.
네.
다들 깜짝 놀라셨을 것, 어머머 뭐 이렇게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예, 그 정도로 유용한 정보.
어, 알려주셨습니다. 검색창에 숲나들 그 이를 소문자 이, 숲나들 이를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와요.
이, 네. 네. 네.
어, 거기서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전국 국립자연휴양림 여름 성수기 신청, 성수기 신청 그 내용 알려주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름휴가 뭐 관련돼서 혜택들 쭉 알려주셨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소상공인분들이 굉장히 반길 만한 그런 내용을 하나 가지고 오셨네요.
네, 맞습니다. 노란우산 공제는 소상공인 또는 소기업 사장님이 공제에 가입해서 일정 금액을 납부하고 생계를 위협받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납부한 공제금을 지급받는 제도인데요. 이 노란우산 공제가 좋아졌습니다. 어, 기존에는 폐업, 사망, 퇴임, 노령 네 가지 경우에만 공제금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자연 재난, 사회 재난, 질병 부상, 회생 파산의 경우에도 공제금을 받으실 수 있게 됐어요. 또 일시적으로 사업이 어려우실 때 가입을 유지하면서 도움받으실 수 있도록 중간 정산도 가능해졌습니다. 가입은 노란우산 누리집 또는 중소기업 지역본부나 은행에 방문해서 하실 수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노란우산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문의는 중소기업 중앙회 콜센터 일육육육 구구팔팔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노란우산 공제금이 이번에 개편이 되는데 노란우산 공제금을 지급할 수 있는 그 사유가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알아보시고 어, 하실 수 있는데 문의는 중소기업 중앙회 통합콜센터 일육육육에 구구팔팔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구구팔팔. 네.
아, 요것도 소상공인분들, 뭐 소기업에 계신 분들 굉장히 큰 유용한 어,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아쿠님이요. 방송 보시다가 아, 주무관님 퍼스널 컬러는 귀여움인가요?
아,
질문을 하셨어요. 귀여움인가요?
저는 예쁨으로 하고 싶은데 <laughs> 귀여움으로 하겠습니다. 네.
예, 예쁨이라고 하시, 하시네요. 예쁨에 플러스 귀여움까지 예, 이제 더 하신 걸로 하겠습니다. 리솔 언니, 주무관님 오늘도 꿀 정보 부탁드려요. 그러니까 앞서부터 계속 기다리고 계셨어요.
아, 그, 아, 그래.
이분 같은 경우는. 음.
아.
구일공삼 번님은요. 꿀 정보들 터지는데 한 번 듣고 기억하기 어려워요. 이건 사실 그래요. 워낙 많은 정보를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슬라생에서 한꺼번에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예. 이거 지금 주무관님이 갖고 오신 이 정보를 혹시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사이트 같은 거 안내해 주실 만한 곳 있을까요?
네, 저희가 대한민국 정부 블로그가 있는데요. 네이버에 정책 공감이라고 치시면 블로그가 나옵니다.
음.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에서 정책 달력이라는 코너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런 내용들을 또 잘 모아놨습니다.
아, 포털 사이트에 정책 공감이라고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정책 달력이라는 메뉴가 있군요.
네. 그 컨텐츠가 있습니다.
컨텐츠가 있군요.
네.
아, 여러분 정책 공감 검색하시고 안에 들어가셔서 정책 달력 컨텐츠 보시면 한눈에 쫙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꿀 정보입니다.
아, 네.
예.
아, 여름철에 여름휴가 상당히 기대는 되는데 사실 작년에도 그랬고 막 그 기습폭우, 그렇죠?
네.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좀 걱정이 많아요. 이제 재난, 뭐 폭염, 뭐 태풍 이런 것 때문에요. 이런 거에 좀 미리미리 대비할 수 있는 정책 같은 것들도 좀 있을까요?
네, 올 여름은 더 덥고 더 비, 더 많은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요.
네.
여름철 재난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팔월 삼십일일까지 여름철 재난안전 위험 요소 집중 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여름철 재난안전 위험 요소라고 하면 막연하실 수 있을 텐데요. 우리 생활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리면 빗물받이가 쓰레기나 담배꽁초 등으로 막혀 있으면 꼭 신고해 주세요. 도시에 내린 빗물은 빗물받이를 통해서 인근 하천으로 빠져나가는데 빗물받이가 막히면 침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강풍으로 낙하 위험이 있는 시설물이나 폭염 관련해서는 횡단보도 그늘막이 파손됐거나 무더위 쉼터 불편사항 등을 신고해 주시면 됩니다. 물놀이 안전 관련해서도 인명구조함 등 안전시설 장비가 파손되어 있거나 설치가 필요한 곳, 위험구역 출입관리가 미흡한 곳이 있다면 신고해 주세요. 신고 방법은 안전신문고 누리집 또는 앱에서 편리하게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거 진짜 중요하네요. 이거 딱 보시면 바로바로 신고를 하시면 되겠어요.
네.
여름철 집중신고 바로가기 메뉴가 있대요. 그 안전신문고 앱에 이거 조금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유월호 이제 끝으로 준비해 주신 내용을 보니까 어, 이게 뭡니까? 슬기로운 금융생활을 위한 정책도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제가 슬기로운 금융생활을 위해서 모아 모아 왔는데요.
예.
어, 먼저 말씀드리면 미처 찾지 못한 퇴직연금이 궁금하시다면 어카운트 인포 앱과 누리집에서 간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어카운트 인포에서는 내 카드 내역, 계좌 자동이체 조회, 보험가입 정보 등 내 금융정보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어요. 또 숨은 보험금을 찾아주는 내 보험 찾아줌 누리집도 있는데요. 보험금을 쉽게 조회하고 또 찾을 수 있도록 가입한 보험계약 조회, 숨은 보험금 청구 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따로따로 확인해야 했던 금융통신 채무는 크레딧포유에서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어요. 슬기로운 금융생활을 위해서 어카운트 인포, 내 보험 찾아줌, 크레딧포유에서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유용한 정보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셔가지고 이거 놓치는 경우 있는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해서 유월, 어, 유월호 정말 아주 알차게 다 모아 모아 모아서 알려주셨는데요. 칠월에도 좀 시원한 소식 많이 준비될까요?
네, 시원한 소식 제가 긁어서 아주 모아 모아서 청취자분들께 가지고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드디어 에스에이티 정답 발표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우리 주무관님께서 직접 발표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뭔가 하시려는 말씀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아.
마음속에 뭔가 앙금 이런 게 느껴졌었는데 그것도 좀 함께 이해, 오해를 좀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뭔가 부장님과 일이 있으셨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자, 휴일과 휴일 사이에 평일을 일컫는 말입니다. 오늘 같은 날을 무슨 데이라고 할까요? 일 번 발렌타인데이, 이 번 치즈버거 데이, 삼 번 샌드위치 데이, 사 번 오늘 점심은 부장님이 쏜데이 중에 정답이 뭐죠?
정답은 삼 번 샌드위치 데이입니다.
네, 맞습니다. 샌드위치 데이입니다. 예, 예, 예. 자, 그리고 부장님과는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던 거예요?
아, 과장님 다음 주에 맛있는 거 쏜데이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부장, 과장님, 부장님이 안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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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어, 이렇게 해서 허무하게 부장님과의 에피소드는 끝났고, 주무관님, 부장님이 안 계시지만 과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 과장님이 쏜데이 다음 주에 기대하면서 어, 이 시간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정책달력 유월호 문화체육관광부 이새하 주무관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